밸런스. 롤 마스터? 야, 롤 마스터랑 롤 스피드 부스터랑 뭐냐? 어디 어디로 다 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. 더 한번 더 카드 하나 찍어야 돼. 피 이렇게 빨리 차냐 얘? 갑시다. 데미지가 구백팔십일이야? 어제 걔보다 더 세진 것 같은데? 아, 갈 데가 없네? 돈이 없어가지고. 노예 하나 팔아야겠다. 얘 아꼈던 돈인데 팔아야겠어. 오토? 불안한데. 하나 한번 오토야, 오토로 해봐. 응? 저거 저거 네트에서 하는 게 낫네. <clears throat> 츠바이 핸더 플러스 빅투자맨. 아까 아머가 안 좋았던 것 같으니까 이거 제대로 투자해서 한다. 이번에도 안 좋게만 해봐라. 오토로 맡기자. 그리고 빅 검투사맨을 키운 다음에 십일 원? 돈도 모자르네? 나 팔아야지. 우든 글라디우스 들고 있네. 왜 그 매치가 자꾸 이런 것만 이런 것만 나오지? 원래 딴 거 많이 있잖아. 이거 해볼까? 지는 거 아니야? 이거 오토로 하면? <clears throat> 해봐 해봐. 여태까지 나 뭐야 깔끔하게 이겼는데 뭐. 뭐 묶여있어 나. 방어가 높아가지고 내가. <clears throat> 웨폰 마스터도 들고 있네. 뭐야?
일 번 오케이. 뭐 떠났어 누구 하나. 아, 도와주러 왔나? 근데 롤링 어택 하면은 구르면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? Forearm defense 좀 찍어놔야 되나? 무술 배우고 싶다고? 아니, 피파이트 한번 가자. 왜 이렇게 많아 이거. 안 남았네? <clears throat> 매니맨이네. 두 명 한번 들어가 볼까? 어때? 펭귄맨 하나로? 얘 구 대 이까지 넣은, 넣은 다음에. 얘네 근데 무기 쟤네, 쟤네 full up인데 무기? 얘가 다 바를 것 같긴 하다 근데. 아머가 높아서. 해봐 해봐. 아, 이거 괜찮을 것 같아. 두 번만 찌르면 이기거든? <clears throat> 죽여. 오, 위험했다. 좀 위험, 위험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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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Free portal. 아, 뭐가 이렇게 많아. 아, 제가 아직 못 배우네. 어택 모든 공격이 삼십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 입히는 거 있고. Poison Blade 이건 뭐지? 하나, 하나 저 노예 하나 사와야겠는데? 칠십오 렙짜리 하나 있긴 하다. 중량이 좀 떨어진다 근데. 사사사. 카드 두 개 붙여주고. Agility training이랑 디펜스 쪽 찍고 방패 들려주자. 방, 방, 방검병 하나 키워야겠지. 아, 무로 육십 원 넣었네. 아씨. 나와. <coughs> 저, 뭐야 저.
You never cease to impress.
어? 야, 펭귄맨 한번 떴다. 펭귄맨 한번 떴어 지금. 내보내달라고. 좋지 않아. 매우 좋지 않아.
얘네 근데 너무 멘탈 너무 안 좋은데 이거? 어떻게 관리해주지? 노예 세 명 쓴다고 치면은 <clears throat> 용돈 이게 피, 피 깎였을 땐 용돈 줘도 안 올라. 두 번 떠도 괜찮아. 음, 뭐 방법 있나? 애들 굴려야지 뭐. 오, 세 보이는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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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가라 노예. 음.
오! 판정승이야? 살렸다. 다 딩고. 헤헤, 좋아. 음. 아. 어? 아이씨. 하필 죽창이라 안 돼. <coughs> 사망. 가야겠죠, 슬슬? 두 명 출전시키겠습니다. 피 좀 높으니까 버텨주는 사이에 얘가 뭐 희생이 돼도 상관없어서. 괜히 옆에 있다 쳐맞는 거 아니야? 조종하라고. 아, 그래. 얘, 얘를 저거 맡기고 내가 조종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뭐야, 씨. 아따, 잠깐만. 아, 이거 미쳤네. 풀어줘. 아, 잘못했다. 아이고. 안 풀어줘야 되는데, 씨. 아, 너무 많은데? 그럼 갈아 넣어야겠는데? 어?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오, 저, 저 그거다. 매트 걷다 던졌어? 무게 하나만 더.
오케이. 아, 이백팔십.
Your wisdom exceeds your
열렸다 이거. 지금 해야 돼. 두 명 넣을 수 있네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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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줘, 풀어줘. 아, 귀찮아 또. Grace for Trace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<clears throat> 얘 피가 왜 이렇게 안 차냐? 아, 치유사 드디어 업됐다. 야, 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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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할 게 아니야. 풀어줘, 풀어줘. 얘, 얘 쳐, 얘 쳐. Deep breathing 찍어야지. 웨폰 마스터 끼고 싶은데. 얘 같이 아까 나갔지 않았나? 얘가, 얘가 나갔나? 음. 뭐 백삼 렙? 아, 근데 몸무게가 거의 쓰레기네. 아, 저건 쓸모가 없는데. 몸무게 저거 중요한 거 같던데. 두 명 가라 한 번에. 딴딴딴 야! 빠바빠빠바바빠. 어, 리워드 많이 들어오네. 오케이. 다음에 여기 갈까? 내 피 꽉 찼지? 얘를 내가 컨트롤해서 훈련시켜야겠다. 어, 졸라 많네. 얘 안 죽을 것 같고, 얘에서 내가 얘 컨트롤해야겠다. 프리포탈 내가 컨트롤하는 걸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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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. 많은 건 중요하지 않아. 의미가 별로 없어. 아, 나 너무 많아. 용병 너무 많아. 뭐야? 매치도 있었어? <clears throat> 이길 수 있나 얘로? 방어력은 좀 딸리고 다 딸리네. 못 이기겠는데? 반격도 있어 쟤. 얘 쓰면 안 되겠다. 죽참에 한번 출전시키는 게 그냥. 아무 흠집도 못 내네. 죽여버려.
Crying face. I got money on this, you fucking.
일로와. 일로와 이 새끼야. 꺼. 뭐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. 건방진게. 어우 씨, 레벨이 장난 아닌데요 지금.
Swell.
어? 뭐야 이거 최대 정해져 버렸네? 헐 대박.
You never cease to impress. Agreed.
다 꼬라박을 수 있죠?
Swell. You never cease to impress.
최대다. 백삼 렙짜리 이런 거 파기 하는데. 아, 돈 봐. 돈 개 많네. 양검명 풀업하자. 너, 너 돈 없네? 돈 많았는데. 피파이트 한번 가야 된다. 뭐 하나 팔아야겠다. 팔자. 아, 좋은 거 좀 팔아봐. 어? 아, 얘 쓰레기, 쓰레기만 팔아, 이 새끼 이거 아까부터. 하루 지난 다음에 사봐야지. 오, 뭐가 많아졌어. 야, 저 걸맞는 걸 팔. 어질 백? 여기 새끼 오지네. 야, 어질 백짜리 있는데? 무게도 괜찮고. 이거 왜 근데 구십육 렙이지 얘는? <clears throat> 음, 누가 더 낫지? 체력은 위에 게 난데 아래가 어질이 엄청난데 무게랑 코인이 없네. 아, 팔면 되지. 둘 다? 둘 다 사기에는 좀.
매치 한번 치르고. 피 얼마나 찼지? 피파이트 한번 가자. 빰빰빰빰빰빠밤빰빰빰. 챔피언 하고 오면 쟤네 없을걸? 피파이트에서 하면 되지. 어 뭐야, 내 내구나. <clears throat> 단기간에 최대로 지금 강화하고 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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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누구누구지? 프리덤 해주고. 얘인가? 어, 얘하고 얘죠.